우리의 전쟁은 종교 때문이 아니다. 우리는 우리의 땅에서 외세를 몰아내기 위해 싸우는 것이다. 우린 알카탈라. 우린 살인자다. 싸우되 슬퍼하지 않으며 전쟁은 하되 절대로 동정하지 않는다. 이것이 전사로서 살고 죽는 유일한 길이다.
여기는 에코 31, 찰리2 본부.
말하라 에코.
착륙 지점 확인.
제 시간에 도착한 것 같다.
라저 31, 히트맨 팀도 준비됐다. 작전을 허가한다.
노리스, 문제가 생겼어.
너무 늦었어. 진행해.
내 승인 없이는 안 돼. 본부다. 31 들리는가?
잘 들린다, 본부. 말하라.
바르코프 장군이 화학무기를 자기 창고로 보냈어. 오늘 밤 바르코프 용병들이 차량을 이용해 우르지크스탄으로 가스를 옮길 거야. 교전은 허가하지만 러시아군을 선제 공격하는 건 금지다. 국가 간 문제로 번질 수 있어.
어쩌면 러시아군이 개입할지도 모릅니다, 케이트.
나도 알아, 알렉스. 최대한 신속하게 가스를 실은 트럭을 확보.
알았다, 본부. 처리하지. 이동한다.
히트맨팀, 지정 위치로 이동하라. 확인. 이동한다.
일정을 앞당겨야겠어. 바르코프 병사들이 오늘 밤 가스를 옮긴다.
바르코프 장군을 만날 확률은 얼마나 되지? 러시아 장군이 여기서 잡혀 죽겠냐? 이봐, 조심해. 두 명인데 우리를 찾고 있어. 용병 둘, 군인은 아니다. 좋아, 처리해.
클리어. 카피. 언덕에서 재집결하고 주변 지대를 수색한다.
블루 바이킹 5, 여기는 에코 31. 목표 지정하겠다. 대기하라.
카피 31, 바이킹 대기한다.
혹시 러시아군이 있을지 모르니 다들 철저히 살펴. 정문 쪽으로 차량 접근.
중형 운송 트럭이다.
가스를 실으려 하는군.
탑 쪽 왼쪽 위다. 정규군은 아니야.
차량이 이동한다.
순찰 차량 용병이다.
경비들이구나. 알렉스, 러시아군은 없어. 폭격 요청해.
블루 바이킹 5, 여기는 에코 31. 남쪽 문 쪽에 적 병력 있다. 폭격 요청한다.
라저 31, 목표 확인. 5초 후 폭격한다.
5초.
에코 31 수고 많았다. 바이킹은 기지로 돌아간다. 건투를 빈다.
고맙다 바이킹. 지금부터 우리가 맡겠다.
조심해. 보병 다수 발견. 대기. 접근하게 그대로 둔다.
클리어! 이동해! 아주 잘 타는구만.
꼴 좋네. 어디서 감히 독가스 따위를 만들어?
놈들이 불탄다!
Пожалуйста, помогите!
이제 그냥 편하게 보내줘.
Туши огонь! Я пытаюсь!
빨리 문으로.
Мне платят, чтобы я воевал, а не пожары тушил! Если сдохнешь, тебе никто не заплатит!
오, черт! 젠장, 기습하긴 글렀어. 다들 조심해.
조심해. 뒤에 뭐가 있을지 몰라.
내 앞에가 한 좋았어.
이동해!
측면 공격으로 놈을 처리해.
잡아!
아군이 살린다.
가스는 우리가 먼저 확보해야 한다.
Иди к черту!
이동한다. 한놈 나왔다. 목표 포착.
저 2층을 점령했다.
올라가서 놈을 처리해. 기관총 뒤로 가. 이 새끼 죽여.
수류탄이나 한 방 먹여. 기다렸다. 안 쏠 때 이동해.
이동한다. 이동한다.
기관총 처치!
잘했다, 씨!
이동한다. 목표 처치! 놈들이 창고로 간다. 엄호해. 적 확인. 찾았다.
클리어!
안에 가스가 있을 거야.
늦지 않았게.
이상무, 이상무. 클리어. 안에 가스가 있을 거다. 방독면을 써.
좋아. 뭐야, 씨발. 놈들이 전기를 끊었어. 손전등 켜. 전진한다.
아무것도 안 보여.
방금 들었어? 불 끈 놈이 누군지는 몰라도 진짜.
공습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어. 진, 방금 봤어?
놈을 잡아. 적발견! 잡았다! 잡았다! 통로의 적이다! 선반 사이에 설치해
한
통로의 적이다! 통로의 적이다! 못한다! Clear!
Clear. 전원 올리고 불드롬에 가스를 찾는다.
라저 31 찾고 있다. 알았다. 전원 확인 중이다. 전원 찾고 가스를 확보한다. 가자.
자, 가자.
들어왔다. 이봐. 상황 심각하다. 이 자식들 러시아군이야. 스페츠나츠.
워처, 여기는 3-1. 바르코프의 용병은 스페츠나츠다. 러시아군을 사살했다. 당장 철수해야 한다.
불가하다, 3-1. 가스를 반드시 탈취하라. 사령부의 명령이다.
알겠다. 3-1, 교신 끝.
우리가 찾는 게 낫지. 트럭으로 빠져나간다.
찾았다. 가스 확인 완료.
알겠다, 3-1. 화학 무기를 가지고 귀환하라.
알았다. 다들 이동. 전대원, 경계 철저히 하고 합류 지점으로 이동한다.
수고했어, 알렉스. 합류 지점에서 만나. 철수한다. 3-1, 여기는 본부. 들리는가? 알렉스, 시작해.
도와줄게, 3-1! 어떠세? 시디, 다음 사람. 난 로시. 마린, 아미탄.
لازم نتحرك فورا.
여긴 에코 31.
알렉스, 무슨 일이야?
테러 공격이다. 해병대 사상자 다수. 가스획득 실패. 당장 철수하겠다.
라저, 그쪽으로 가는 러시아군을 다수 추적하고 있다. 조금만 버텨라. 빠른 철수를 준비 중이니 대기하라. 워쳐. 현 시간부로 제가 통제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야?
대령님은 권한이 없다는 겁니다.
내 대원들이야. 당장 기동대를 투입해야 돼.
그럴 순 없습니다.
이건 자네 소관도 아니잖아.
대령, 라스웰.
장군님, 해병대가...
노리스, 좀 비켜줘.
예, 장군님.
문제가 생겼어. 이 시간부로 러시아가 모든 소통 채널을 차단했고 육함대가 흑해로 이동 중이야. 그리고 화학무기는 아직도 소식이 없어. 이건 모두 네가 저지른 일이야, 라스웰. 네가 해결해.
장군님, 아직은 정보가 더 필요합니다.
제발 정보 타령은 이제 그만해. 확실한 걸 가져와.
존,
라스웰,
어디야?
임무 중이야.
문제가 생겼어.
러시아?
소문 참 빠르군. 테러범들이 화학무기를 확보했어. 어디로 갈지 몰라. 파리, 뉴욕.
런던.
브리핑 해줄까?
했잖아.
카일 경사 들리는가?
라저.
테러 위협 단계 최고로 격상, 적 다수, 자살 폭탄 또는 그 이상의 공격이 예상된다.
현장의 저격수는
배치하지 않았다. 시민을 불안하게 만들 순 없다.
테러범도 알고 있습니까?
카일, 런던은 전쟁터 한복판이 아니다. 알겠나?
알겠습니다. 오버.
추가 지원은 없나 보군. 빨리 잡아야 합니다.
정신 바짝 차려. 어?
알겠습니다. 네. 우측 흰색 밴. 무기가 보인다.
놈들이다. 북쪽에 수상한 흰색 차량 확인하겠다.
확인. 공격이 확인되기 전까지는 발포를 금지한다.
왼쪽 흰색 승합차.
빨리 체포해! 빨리 도망쳐! 거기서! 움직이지 마! 경찰이다! 손들어! 손들어 당장! 엎드려! 당장! 빨리 엎드려! 놈들이 도망친다! 총을 갖고 있어! 안 돼!
클리어! 진짜 부르기 당했다 이 개새끼들!
세이버2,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건가?
피카딜리 광장의 IED 폭발! 경찰 사망! 사상자 다수 발생! 폭탄 처리반과 의료 지원팀을 요청한다! 놈들이 한 짓 좀 뭐 아직 끝나지 않았어. 가자! 따라가시오! 그런데 권총으로 상대하라고!
광장에서 공격받고 있다.
오른쪽이야! 라지! 빨리 나가! 빨리!
사상자 발생! 지원 바란다!
잘 따라와!
전대원에게 전달한다.
시비를 쏘다니!
피커딜리 광장이 공격받고 있다.
정신 차리!
여기는 알파. 피커딜리 광장에서 공격받고 있다. 피커딜리 광장에 긴급 지원을 요청한다.
시비를 쏘다니! 정신 차리십시오!
사상자 발생! 적에게 폭탄 지원 바란다! 전대원에게 전달한다. 피커딜리 광장이 공격받고 있다. 다수의 군대 아이콘 사수 공격받는다.
어느 쪽입니까, 병사님?
전대원에게 알린다. 피커딜리 역이 인질이 갇혀있다. 반복한다. 피커딜리 역이 인질이 갇혀있다.
빨리 나가! 빨리!
놈들이 시민을 쏜다. 놈들이 탄초 건물 옥상에서 로켓을 쏜다. 잘 안 들린다. 반복해라. 인질이 갇혀있다. 놈들이 시민을 쏜다.
빨리 나가! 빨리!
놈들이 탄초 건물 옥상에서 로켓을 쏜다. 잘 안 들린다. 반복해라.
빨리 도망쳐!
지원이 필요하다.
신호를 간다.
당장! 대체 어디서 쏘는 거야?
놈들이 건물 안에 있다! 쓸어버려! 여기는 세이버2. 서적을 확보했다.
전대원, 시민들이 분쇄 버스에서 내리고 있다. 지원해야 한다. 빨간 버스 근처에 시민 4명이 갇혀있다. 지금 무기가 없어서 갈 수가 없다. 당장 지원 바란다. 빨리 버스에 있는 사람들을 구해야 한다. 빨간 버스 근처에 왔습니다. 시민을 노리고 있어. 한 명이 시민들을 잡았다. 도망치십시오. 시민 4명이 쓰러졌다. 시민이 총에 맞았다. 시민 사망. 저격수에 시민들이 있다. 파이, 안에 피해 적이다.
전대원, 피커딜리 광장으로. 경관이 당했다. 반복한다. 경관이 당했다.
레이븐, 여기는 세이버투! 후방 도는 건가?
콜센터 대응 중에 이동 중이다. 도착 지역은 확인되지 않았다.
서둘러!
피커딜리 광장이 공격이다! 사상자 발생! 지원 좀 보내! 적 발견! 찾아냈습니다! 저격수 발견! 남쪽! 남서쪽! 북쪽! 아이, 사방이 저격수다!
놈들이 탄토 안에 숨었습니다.
당장 내려오십시오!
레이븐, 세이버투! 지금 당장 지원이 필요하다!
지원을 요청했다. 지원 병력이 도착할 때까지 위치를 사수하라. 전대원! 용의자들이 북쪽의 탄토 빌딩을 향해 가고 있다! 대상은 코드 IC1 남성 2명! 검은 옷에 자동 소총으로 무장! AK로 보인다! 한 명은 방한모 착용! 도착 시간은 언제까? 알고있지! 알겠다. 용의자들이 북서쪽 탄토 빌딩 내부로 도주 중이다. 전대원, 당장 탄토 빌딩을 포위하도록!
경사님! 시민을 쏘지 마십시오!
전대원, 빨리 지원 바란다! 총격이다! 사상자 다수 발생! 근처에 코드 IC1 또는 2 용의자가 최소 4명이다!
시민이 따로 없군. 괜찮나? 네.
젠장, 소총으로 무장했다. 트로이가 필요하다. 지금 당장! 오버! 2차 폭발이다! 약국에서 2차 폭발!
경사님, 인질들이 탄토 안에 있습니다. 지금 바로 가야 합니다.
폭발이다! 메인 광장 폭탄이다! 너무 있어! 이런 미친 사방이 파편탄지야!
레이븐, 세이버투! 탄토 건물 외부 폭발! 경관들이 쓰러졌다!
피라만!
아군이다!
아군이군. 무기는?
있습니다.
프라이스 대위다.
칼 경사입니다.
따라와. 모퉁이 조심해. 인질 위층이다.
저기요! 누가 좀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제발! 경사 빨리 이쪽으로. 살려주세요! 전 테러범이 아닙니다! 인질에게 폭탄이 묶여있다. 전대원 거리를 유지하라. 이렇게 죽기 싫어요. 살려주세요! 제발. 진짜 죽고 싶지 않아요. 할 수 있겠나?
하고 있습니다.
제발 살려주세요. 터지겠어.
못하겠습니다.
시간 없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대위님, 안 됩니다.
폭탄은 처리됐다. 의무반을 대기시켜라. 인질을 데리고 간다. 진정하십시오. 여기서 나가게 해드리겠습니다. 괜찮나? 괜찮습니다. 가지.